그리고 또 이 고민을 되게 많이 하세요. 교차 샴푸가 도움이 될까? 이 굉장히 많이 나온 이슈인데요. 실제로 뭐 탈모에 좀 도움이 되는 샴푸 몇 가지를 일주일에 어, 어떤, 어떤 요일들은 이거를 쓰고 어떤 요일들은 이거를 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요. 저도 당연히 그렇게 해본 적이 있습니다. 예, 옛날에 해봤어요. 그런데 이제 어떤 이런 그 성분에 대한 데이터들을 제가 좀 봐보니까 이 어떤 두피의 상태가 개선이 되고요, 모발의 어떤 이 효과가 좋아지는 거는 일반적으로 한 육에서 십이 주, 한 삼 개월 정도는 걸려요, 정말. 그리고 이거는 사실 샴푸뿐만이 아니라요, 우리가 그 실제 두피 어떤 그 뭐 탈모에 도움이 되는 어떤 약들 있죠. 그런 약들도 우리가 효과를 평가할 때 뭐 이, 삼 개월 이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이 나에게 어떤 이 두피 건강에, 두피 개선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라 하더라도 초반에는 오히려 이 성장 주기에 영향을 좀 주면서 더 빠져 보이는 그런 효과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샴푸에서 가장 우리가 중요한 거는 내 두피에 해가 되지 않는 성분을 쓰는 거예요. 왜냐면 사실 샴푸들에는요, 굉장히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두피는 이 물질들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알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정말 잘 맞는 샴푸를 하나 제대로 찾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져요. 그런데 이거를 내가 두세 개를 막 교차로 사용한다, 근데 두피의 상태가 안 좋아진다, 사실 어떤 건지 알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나한테 잘 맞는 샴푸인지를 알기 위해서 한 가지 샴푸를 좀 장기간 이렇게 좀 사용해 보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오히려 너무 많은 샴푸들을 계속 try, 계속 시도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어떤 것들이 두피에 굉장히 악영향을 끼치고요. 그 효과 자체가 어, 정말 몇 개월 뒤 정말 너무나 급성 알러지 반응은 바로 나오죠. 하지만 이 나의 두피 상태가 점점 악화되는 이런 것들, 개선이 없는 이런 것들이 뭐 이, 삼 개월 뒤에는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정말 좀 평가하기가 너무 어려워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이렇게 성분들을 보고 어, 제가 원하는 성분이 있고 좀 원치 않은 성분들이 없는 것들 한 두세 가지 정도를 해가지고요. 그냥 그런 것들을 좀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썼다가 다 쓰면은 같은 걸 한 두 번 정도 썼다가 그 다음에 좀 다 바꿔봤다가 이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계절에 따라 사용하는 샴푸가 좀 달라지기도 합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을, 겨울이 되면은 굉장히 건조해지거든요. 이럴 때는 조금 더 이 보습과 관련된 능력이 있는 샴푸를 사용하게 되고요. 내가 조금 지성이고 뭔가 어떤 이런 세정 능력이 조금 더 중요한 계절이 되거나 그러면은 조금 더 세정 능력 쪽 어떤 기능이 있는 그런 샴푸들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공통적인 거는 나에게 해가 될 수 있는 성분이 없는 걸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셨죠? 그러면은 제가 샴푸를 고를 때 최근에 보는 성분들은 어떤 게 있냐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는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성분이에요. 이건 예전에 제가 그 뭐 정말 그 펠로우 할 때 사실 대사 쪽 그때 연구를 할 때 그때도 굉장히 많이 봤던 물질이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엔에이디 어떤 전구체예요. 그래서 어떤 세포 에너지 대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 중에 하나인데, 이 물질이 사실 굉장히 다양한 효과들을 불러일으켜요. 엔에이디는요, 일단 그 알오에스, 이 활성산소를 좀 중화시켜 가지고요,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이 엔에이디가 안타깝게도 노화 과정 속에서 감소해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이 산화 스트레스에 좀 대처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치 이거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어떤 그 피부 지질을 좀 보호해주는 게 없어져 가지고 마치 보습제를 발라주는 것처럼 엔에이디가 감소하기 때문에 엔에이디가 좀 함유된 이런 샴푸를 사용해 주는 게 우리 어떤 두피의 어떤 이 항산화 효과, 산화 스트레스 저항하는 능력을 키워서 두피 노화의 굉장히 큰 축이었던 하나인 이 산화 스트레스를 좀 억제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어, 특히 이제 저같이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신 분들, 이 세라마이드라는 지질층이 있어요. 이거는 피부 장벽을 굉장히 강화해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피부 세포에서 이 세라마이드와 같은 지질층 합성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또 어, 이제 엠엠피 같이 단백질 분해 효소를 좀 억제해주는 효과들이 있어서 어떤 이 탄력 개선, 그래서 이 두피도 결국에는 나이가 들고 좀 처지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좀 개선해주는 효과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굉장히 효과가 많아요. 그래서 나이아신아마이드가 각광받는 이유가 굉장히 다양한 이런 우리한테, 어, 좀 이로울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 또 하나가 이 섬유아세포를 자극해서 이 콜라겐 생성을 또 촉진해줘요. 이, 이런 과정들이 왜 이렇게 다양한 역할들이 있냐라고 하신다면은 결국 이 엔에이디라는 게 노화 과정 속에서 좀 이렇게 소실되는 물질이기 때문에 우리가 노화가 되면서 다, 겪게 되는 다양한 증상들을 이 엔에이디의 감소가 매개하기 때문에 이 엔에이디를 좀 채워줄 수 있음으로써 이 노화 과정 속에서 우리가 겪어야 되는 것들을 조금 감소시켜 줄 수 있고 좀 늦춰줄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을 좀 기대해 보는 거죠. 그래서 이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샴푸를 저는 좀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좀 지루성이다 이러신 분들도 모공의 피지 분비를 조절해주는, 좀 개선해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좀 긍정적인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성분 중에 하나는 판테놀. 이건, 이건 비타민 비 파이브 전구체인데요. 이 판테놀이라는 성분은 수분을 끌어들이는 이 습윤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보통 이 겨울철에 건조해지는 어떤 이 두피 때문에 각질이 생기고 이 각질이 모공을 막아가지고 염증이 생기고 이 악순환의 첫 번째 단추를 좀 이렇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염증을 좀 완화시켜줘요. 왜냐하면 이게 판테놀이라는 성분이 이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좀 이렇게 좀 줄여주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 우리의 두피에서 이 다양한 요소들이 결국에 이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분비를 조장하고, 이 염증성 사이토카인 때문에 실제 염증 세포들이 모여 들어가지고 우리의 두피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전쟁터처럼 돼서 여기에서 계속해서 어떤 손상들이 발생하는 건데, 이거를 매개하는 중간에 어떤 그 매개체를 좀 줄여주는 역할을 해서 수분과 함께 두피의 어떤 이 염증을 좀 줄여주는 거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두피의 어떤 재생을 좀 촉진시켜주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특히 이렇게 저는 이 건조해지는 계절 쪽에 되면은 이런 판테놀이 들어있는 어떤 샴푸를 좀 사용하는 편입니다. 아, 이 판테놀이라는 성분도 꼭 건조한 분뿐만이 아니라 이 두피의 피에이치를 좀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두피의 피에이치를 조절해준다는 거는 미생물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해요. 이쪽에 피에이치가 깨지게 되면은 균 증식이 쉬워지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판테놀이라는 성분은 어, 정말 좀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습의 효과, 두피의 어떤 염증 감소, 그리고 이 두피의 어떤 피에이치 조절을 통해서 미생물의 증식까지 억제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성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피하는 성분들도 있는데요. 앞서 말한 대로 저는 이 설페이트가 들어있는 샴푸는 잘 쓰진 않아요. 근데 이게 안 들어있는 샴푸를 쓰시면은 처음에는 좀 답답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거품도 잘 안 나고요. 머리를 감아도 이게 뭐야, 감긴 거 맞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네, 진짜 거품이 잘 안 나거든요. 그래서 좀 충분량을 한 다음에 두피를 구석구석 씻어주고 잘 헹궈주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루틴이 돼야지, 예전에 굉장히 거품이 많이 나는 샴푸로 머리를 감는 그 느낌으로 계속 샴푸를 하시려고 하시면은 그게 오히려 나의 두피를 굉장히 손상시키고 자극을 주고 노화를 촉진하는 그런 습관이었다라는 걸 좀 깨달으셔야 돼요. 그리고 또 제가 뭐 개인적으로 좀 피하는 성분은 실리콘 성분이 들어있는 것, 이건 이제 찰랑거리는 머릿결. 뭐 사실 나이가 들면서 찰랑거리는 머릿결보다는 조금 더 두피가 건강하고 빽빽한 머릿결이 훨씬 더 사실 소중하거든요. 가끔 뭐 이런 성분들이 필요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내가 지금 나의 두피의 어떤 건강이 더 우선이고, 두피가 건강해져야 결국 모발의 밀도라든지 모발의 굵기가 유지가 되고, 그래야 사실 결국 보기 좋고 볼륨감이 있는 그런 헤어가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실리콘 성분이 들어있는 샴푸도 쓰지 않는 편이고요. 그래서 어 좀 정리를 하자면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정말 두피는 더 소중해져요. 자신감에도 우리 어떤 모발, 두피는 정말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십, 삼십 대부터 잘못된 어떤 두피 관리를 하시게 되면은 분명히 눈에 띄게 두피에 염증이 잦아지게 되고요. 이런 것들은 아주 자연스럽게 얇은 모발과 빠른 탈모로 이어지게 돼요. 그런데 이 얇은 모발이 되는 이 시간을 그냥 방치하고 지나가 버리게 되면은 결국 탈모로 이어지고요. 탈모로 이어져 버리면 이걸 되돌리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십, 삼십 대 때 이 얇아지는 이 어떤 모발, 이게 내 두피가 나이 들고 있구나라는 신호라는 걸 반드시 아셨으면 좋겠고요. 두피도 피부 못지않게 우리가 빠르게 늙을 수 있다. 그리고 심지어 이런 것들이 우리가 적절한 어떤 샴푸라든지 이후 적절한 관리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촉진될 수가 있다는 걸 꼭 아시고, 어, 작은 습관의 개선으로 두피의 어떤 노화를 좀 억제하시고 어, 조금 더 건강한 모발을 더 오래까지 유지하시면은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뭐 가치가 있고요. 실제 금전적으로도 정말 이 한 주를 심는데 한 사백에서 육백이거든요. 그러니까 금전적으로도 굉장히 이득이시기 때문에 꼭 두피 관리를 하셔서 어, 돈도 아끼시고 자신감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